안으로.
저기가 언니 1층에서 좀만 봐주실래요? 서클 대박. 미쳤다. 애들 다 나와야 돼. 어디 갈까요, 언니?
가고 싶은 대로 갑시다.
한 번 더?
가버려!
가버려? 동굴 굳이 안 들어가도 그냥 주변에서 싸우고 빠져도 돼.
야, 해솔아, 우리 쪽 꽂는 거 같은데? 내 옆 아니면은,
어, 온다. 어, 꼽는다. <gasps> 근처에 진짜 많다, 사람.
우리 이거 노랑핑 먼저 내릴 수 있나?
언니, 두 명 와요, 두 명 와요, 두 명 와요. 나가서 살짝 좋다. <laughs>
야, 3명, 3명!
언니, 빠져, 언니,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는 거 맞아?
맞아. 망가, 망가, 도망가.
아, 파쿠에서 뭐 하나 나왔거든?
어, 하나 게 런한다, 런한다, 내 쪽으로 런한다.
흰 색깔 봤어? 런하는 거?
응, 응, 응. 언니, 나도 런해야 돼. 사람 있어, 이 집에. 제발 총 나와라, 총. 떠빼. 나쁘지 않아.
런! 오케이.
어, 여기 산니까 봐, 언니 산니까 봐.
오케이. 여기 맛집이구만.
Come, come, come. 맛집이다. 동굴 쪽으로 가시려나? 어, 앞에 뛰댕긴다, 앞에 뛰댕긴다, 앞에 뛰댕긴다. 파밍하고 동굴 간다, 파밍하고 동굴 간다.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개피!
아, 내 왼쪽! 아, 내 왼쪽도 있어.
쉣.
그런 젠장. 야, 두 팀이야, 지랄.
오, 쉣. 언니 여기 개 많아. 언니 여기 개 많아요.
이 기절했다. 이 앞에 하나?
오케이, 오케이. 나, 내 소리 없다.
저 집에도 있었네. 저 집에서 났다.
내 소리 없다.
앞에 제육복이다.
내 소리 없다. 아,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일로 와봐.
저 보이지, 사람?
뭐야, 뭐야.
온다.
저리 안 가! 무빙, 언니 moving.
우리 귤이너프 상표님이 초콜릿 5개 나있다 감사해요.
망가, 망가, 도망가. 근데 뒤에서도 오지.
요인네 공부 완료.
Moving.
이씨.
오기만 해. 맴매한다. 얘 피한 거 있을 거야. 알았어.
이런 씨게!
언니 일로 와봐요.
오케이, 이번에 반대로. 근데 모르겠다.
오른쪽 사운드 난다.
어?
어, 여기 앞에 AK 소리 들었죠, 언니?
어?
하나 기절했는데, 얘네?
둘?
확인. 오른쪽 아래 조심해야 돼.
어, 앞에 있다! 언니, 언니, 진짜, 진짜 우리 본 것 같은데? 아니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앞으로 어디야?
하나 바로 킬.
해솔 몇 킬이야?
저 지금 2kill. 저 앞에 다시야 소리? 어디 가는 거지?
픽업 좀요.
택시!
어이!
어이! 오이!
태워 좀.
오이!
같이 승차합시다.
갔나? 갔나?
예.
오이! 근데 진짜 그거 금연하기 진짜 힘들어 보이던데, 진짜로.
분명히 프락지 하나 있을 텐데.
초등학교 5학년 때 담배를 끊었다고요? <laughs> 인생 2회차신가? 담배 안 핍니다. 어머, 어머.
아니요, 해솔님 말고 수미님이요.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저도 안 핍니다.
<laughs>
<laughs>
이그, 담배 끊으세요. 너무 무섭잖아.
근데 잘못 들어갔다 졸라.
<laughs> 참, 벌집 당할 것 같아.
우리 같이 와가지고 쌈 싸먹힐 것 같냐? 야, 저희 갈까? 도망가?
그럴까요? 저희가 나을 것 같아. 우리처럼 몰려드는 거 조심. 또 싸운다, 또 싸운다, 또 싸운다, 또 싸운다.
몰려드는 거.
엄마.
저쪽에 좀 많은 것 같은데? 아이디가 다 달라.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차다!
세운 거 아니야?
어디 앞에? 세웠어.
확인.
언니, 한 대 더. 둘. 모른다.
쟤네 기절하는 거 뺏어 먹을까?
모른다. 하나 기절. 언니, come on.
보여.
씨.
다운, 다운. 개 다운?
나이스!
개 다운?
멋있었어. 아, 보인다. 때렸다. 뭐야. 엎드린 건가? 킬 로그 안 떴잖아. 킬 로그 못 봤는데?
뭔데? 나 못 봤어. 나 이거 파밍하느라.
응. 저기 집에 있다, 집에. 언니 집에 있거든요, 여기? 노란ping 집에? 베란다에 둘 있었어요.
걔네 말고 또, 아, 앞에 있다. 담벼락, 담벼락.
또 있어, 또 있어.
320 담벼락. 있어, 있어.
아, 보인다. 뛴다, 오른쪽.
뛰었어? 해솔아, 나 그럼 각 안 좋아.
응.
붙을게, 우선.
언니가 오른쪽으로 크게 돌면 보일 것 같거든요?
혹시 사운드 들려?
자리가.
어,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왼쪽으로 빠졌어! 불 붙었잖아! 빠졌잖아, 여기. 왼쪽. 해솔아.
오케이.
여기.
있다, 집에! 집 안에!
나무집, 나무집. 이 집에 불 붙었어.
Oh, shit. Nice! 언니가 한 팀 더 오는 거 조심해요. 조심.
갑바 다 나갔어. 저 까빠가.
야, 해솔아, 이거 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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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빠. 이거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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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거.
오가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오고이, 오고이, 오고이.
여기, 여기. 복붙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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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걸디, 이걸디. 네.
야, 앞에 보급 뭐야?
어디?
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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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190, 190. 이거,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사람 온다!
먹을?
언니 건너편! 250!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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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보고보고 뛰어온다, 이거.
이거 먹으러 오겠는데? 일로 와, 일로 와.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온다. 왔다!
먹는다.
수류탄 깠어요.
바로 왼쪽?
기절.
나이스. 한 놈 어딘지 몰라.
하나 어딘지 몰라. 활날한다, 부스스. 저기 있다! 290. 아닌가? 사람인가? 잘못 봤나? 잘못 본 것 같아, 언니. 어딘지 몰라.
사운드가 근데 그쪽이긴 했는데?
부스스맨이었는데? 아, 저기 있다! 275! 275! 머리 한 대. Kill, kill, kill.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흰길리 뭐야?
먹어, 먹어. 무무무.
나 뚝은 안 먹었어.
오케이.
아, 보탄 먹어야 되는데, 숨이야?
무무무.
여기 들어간다? 이 집?
오케이.
얘 아까 우리 털었던 데인가?
이거야. 언니 핑 찍는 거 봐요? 지금 여기 노란 핑에도 있고, 지금 210방향에도 있다.
저기 100, 여기도 있네. 185.
확인.
여긴가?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그치? 보인다. 쟤네 싸우는데.
보이면 쏴도 돼. 떡칼 좋다.
와, 저 철창 때문에 절대 안 맞노.
<coughs> 언니 쟤네 들어와야 돼요.
해안가까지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1평집 뭐야 저거. 하나 기절. 언니한테 각 나올 텐데.
안 나와.
없나? 그 나무에 있거든요. 나무에 하나?
나무에 보이는데,
그리고 한 팀 더 있어요. 아까 그 나무 그대로. 저기 뒤에 또 있네.
쏴줄까? 한 대.
컷, 컷, 컷.
나이스.
저기 멀리 뛰고 있다. 그리고. 핑 찍어드릴게요. 언니 여기. 노란 핑 쪽 뛰었거든요? 재미나더라. 싸우고 있죠.
파쿠르 뭐야?
아, 내 kill! Nice kill 먹었다.
파쿠르 뭐야?
창문 제가 낀 거예요, 언니. 여기 지금 저기 싸우는 중? 그 서클 중앙집 쪽에서.
집 안으로. 응.
저기가 걸쳐가지고. 우리 서클 대박.
어.
양!
뛴다. 나무 쪽. 내 앞 나무.
하긴.
초계피. 언니 기절인데요?
어?
응? 기절kill이에요, 기절kill.
연막 뭐야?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1평집에 하나 더 있어.
알평집 오케이. 나오면 말해주세요. 딴 데 보고 있을게요. 응.
이제 나올 텐데 잠긴다, 저기.
응. <coughs> 나왔다. 1평집 뒤로. 뒤. 뛴다. 컷, 컷, 컷.
두 대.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앞에서 뛰어올 것 같은데.
자기장 아플 텐데. 언니 1층에서 좀만 봐주실래요?
나 밖에 있거든, 지금.
오케이. 서클 대박. 미쳤다. 애들 다 나와야 돼. 언니 이거 진짜 안 녹기만 하면 돼요. 이 앞에 붙었을지도 몰라요.
잠깐 여기.
안 보이거든요?
나 그냥 밖에서 봐줄게. 아, 왼쪽으로 돌아주고 싶은데, 절대 안 될 것 같아.
있다.
그냥 안전하게 할게.
응, 안전하게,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우리 서클 너무 좋아. 일단, 근데 노란핑이 하나밖에 안 보이지? 둘인 것 같아.
그럼 야 앞에가 둘인가?
오른쪽 하나 기절. 그 오른쪽에 바위 하나 있는 곳에 있거든요? 담벼락 옆 바위. 그냥 안 죽기만 하면 돼, 우리.
오른.
뭔 말인지 알죠?
음. 그냥 나 여기 다.
저 어차피 나와야 되고. 쟤는 바로 컷.
얘 그럼 도로 건너온 애 아니야, 라스트?
아, 하긴 있다. 담벼락 언니 그 나무 담벼락 있죠? 거기 있거든요?
나무 담벼락?
컷.
나이스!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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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았어요.
아, 좋아요.
근데 나 2kill밖에 못했어.
나 14kill 했어.
와! 다 깼어!
Nice! Good, good. Good, good, good.
와, 근데 마지막에 애들 진짜, 와, 역시 치킨은 마지막에 하나가 잘 먹어야 돼.
아니, 우리 진짜 자기장이 떡상해가지고. 그러니까.
와, 개떡상이네.
네.
나이스!
하여튼, 새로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랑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치킨이다!
유튜브 구독.
아, 전원.
人参、人参さん、黙っててもピン。うさぎ耳にピン。食べて、食べて、食べて、ちゃわん。